안녕하세요, 미미수입니다. 뭘 먹냐면 다쿠아즈를 잘하는 데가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. 다음 보시죠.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 뭐야 저기. 뭘까요? 저거 한번 볼까요? 한번 들어가서 제가 커피 한잔 하고 뭐 간단하게 품평 남겨보겠습니다.
매장 힙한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저 캐릭터가 되게 귀엽더라고요. 그 주인분은 또 어떤 그런 락 음악을 하셨는지 소품이 락 그런 게 많이 있었습니다. 노래도 좋았고, 저는 그리고 이 화장실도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매우 깔끔했고 또 이 센스 있는 배려도 <laughs> 무척 괜찮았습니다. 다쿠아즈 전문인 만큼 빵을 직접 만드는 매장입니다. 일단 다쿠아즈를 주문하고
저 레몬 마들렌도 하나.
내돈내산입니다. 아이고, 이건 딱 가지고. 네, 그리고 TV에도 출연을 하셨다고 해서 기대를 잔뜩 하고 기다려봤습니다. 센스 있는 새해 인사 종이가 있더라고요. 그 다쿠아즈는 주인분이 말하신 요 가운데 이제 여러가지 종류들이 있는데 이 가운데 줄 빵들을 추천해 주셨습니다. 처음 오시면은 가운데 꿀부터 한번 골라주시기 바랍니다. 그 배달 가능 광고도 너무 센스 있었고, 처음 방문했는데 시그니처 인디안 바닐라 밀크티로 주문했습니다. 그 다쿠아즈는 빵이 무척 포실했고 도톰한 빵이 맛있는 크림을 싹 감싸고 있었어요. 저는 상큼한 딸기 좋아하니까 이 녀석도 기대가 되고, 이 버터 닮은 마들렌은 상큼하기를 기대하면서 골랐습니다. 개인적으로 밀크티는 이제 제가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여기는 한번 마셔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딱 먹어봤더니 달지도 않고 딱 적당하고 깔끔했습니다. 다쿠아즈는 바로 한 입 딱 물어봤는데 그냥 맛있습니다. 맛있어요. 이 빵을 잘하는 그런 곳입니다. 그 선발대 다쿠아즈가 맛있으니까 후발대를 기대하지 않겠습니까? 레몬 마들렌이 상큼함을 딱 표시해주길 바래서 먹었는데 생각보다 레몬 맛이 팍 터지진 않았어요.
맛있게 다쿠아즈를 잘 먹었습니다. 여기는 주인분의 특히 다쿠아즈가 진짜 쫄깃하고 맛있었고, 다쿠아즈를 전문적으로 하는 데는 많이 없기 때문에 주변에 계신 분들은 직접 오셔도 되고 배달도 되고 택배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. 밀크티 잘 안 먹는데 밀크티가 많이 달지도 않고 특히나 좀 부드럽고 맛있고 다쿠아즈랑 엄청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리고 좀 이제 인테리어가 되게 감각적이고 센스 있고, 그 다음에 음악 선곡이 굉장히 분위기 있습니다. 이 커피숍에 막 좀 신나는 노래 틀기도 하는데, 단순하게 요즘 대부분의 커피숍에는 재즈를 틀잖아요. 근데 여기는 재즈가 아니라 뭔가 멋진 락 음악이 딱 기타 음악이 쫙 들리는 그런 주인분의 좋은 선곡을 이렇게 들을 수 있어서 노래만 들을, 저기 커피 한잔 하면서 노래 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좋았고 저는 다음에 또 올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맛있고요. 추천해드립니다. 미미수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.